안녕하세요. 육 학년 이 학기 수학 단원 핵심 정리입니다. 이 단원 소수의 나눗셈 단원을 선생님과 함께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연수 나눗셈을 이용하여 소수 나누기 소수를 계산해 보겠습니다. 계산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. 나누어지는 수와 나누는 수에 똑같이 열 배 또는 백 배 하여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로 계산해 줍니다. 십이 점 오 나누기 영 점 오입니다. 똑같이 열 배를 해주면 백이십오가 되고요. 영 점 오에 똑같이 열 배를 해주면 오가 됩니다. 그래서 백이십오 나누기 오를 해주면 이십오가 나옵니다. 그러므로 십이 점 오 나누기 영 점 오는 이십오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로 일 점 이오 나누기 영 점 영오를 계산해 보겠습니다. 이 경우에는 두 수 다 소수 둘째 자리까지 있으므로 백 배를 해줍니다. 일 점 이오를 백 배를 해주면 백이십오, 영 점 영오를 백 배를 해주면 오가 되므로 나눗셈을 해주면 이십오가 나옵니다. 일 점 이오 나누기 영 점 영오는 이십오가 됩니다. 자릿수가 같은 소수 나누기 소수를 계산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 방법은 분수의 나눗셈으로 바꾸어 계산하겠습니다. 사 점 팔 나누기 영 점 삼입니다. 분수의 나눗셈으로 계산을 하면 사 점 팔을 분수로 나타내면 십분의 사십팔로 나타낼 수 있고 영 점 삼을 분수로 나타내면 십분의 삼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. 분모가 같기 때문에 분자끼리의 나눗셈으로 계산하면 사십팔 나누기 삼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. 사십팔 나누기 삼은 십육입니다. 두 번째 방법입니다. 나누는 수와 나누어지는 수의 소수점을 똑같이 옮겨서 자연수의 나눗셈을 이용하여 계산하는 방법입니다. 일 점 팔사 나누기 영 점 이삼 나눗셈을 해보겠습니다.
똑같이 백 배를 해줬습니다. 그러면 백팔십사 나누기 이십삼이 됩니다. 계산을 하면 백팔십사 나누기 이십삼 똑같이 계산을 해주면 됩니다. 그러면 팔이 나옵니다. 그러므로 계산 결과는 팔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세로셈으로 나타내보면 우리가 나눗셈 일 점 팔사 나누기 영 점 이삼을 이렇게 쓰고 소수점을 두 칸씩 옮깁니다. 백 배를 해준다는 의미죠. 그래서 백팔십사 나누기 이십삼으로 해주고 나눗셈을 해보면 결과가 팔이 나옵니다. 자릿수가 다른 소수 나누기 소수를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. 나누어지는 수와 나누는 수 모두 자연수가 되도록 식을 바꾸어 계산하고 몫의 소수점은 옮긴 위치에 맞춰서 찍습니다. 예를 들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육 점 이오 나누기 이 점 오입니다. 육 점 이오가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있습니다. 그러므로 백 배를 해줍니다. 그러면 자연수 육백이십오가 됩니다. 이 점 오는 소수 첫째 자리까지 있지만 똑같이 백 배를 해주면 이백오십이 나옵니다. 육백이십오 나누기 이백오십을 해주면 이 점 오가 나옵니다. 그러므로 결과가 이 점 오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세로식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육 점 이오 나누기 이 점 오입니다. 소수점 두 자리를 오른쪽으로 옮긴다는 것은 백 배를 해준다는 의미입니다. 똑같이 소수점 두 자리를 옮겨서 백 배를 해주면 이백오십이 됩니다. 육백이십오 나누기 이백오십을 해주면 처음에 두 번이 들어갑니다. 그럼 오백이 되죠? 그러면 빼주면 백이십오가 됩니다. 아직 남아있는 부분이 있으므로 영을 내려줍니다. 천이백오십 나누기 이백오십입니다. 다섯 번이 들어갑니다. 그래서 빼주면 딱 떨어집니다. 그리고 여기에 있는 소수점을 이렇게 올려서 이 점 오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
두 번째 방법입니다. 나누는 수가 자연수가 되도록 식을 바꾸어 계산하고 몫의 소수점은 옮긴 위치에 맞춰 찍습니다. 예를 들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누는 수가 자연수가 되도록 합니다. 여기에서의 나누는 수는 이 점 오입니다. 이 점 오가 자연수가 되도록 하려면 열 배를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육 점 이오도 열 배를 해줍니다. 육십이 점 오가 되고요. 이십오가 됩니다. 나눗셈을 해주세요. 그러면 이 점 오가 나옵니다. 세로식으로 알아보겠습니다. 육 점 이오 나누기 이 점 오입니다. 나누는 수가 자연수가 되도록 식을 바꾸기 위해서 소수점 하나만 이동하겠습니다. 곱하기 십을 했다라는 의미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그래서 육십이 점 오 나누기 이십오를 해줍니다. 처음에 두 번이 들어갑니다. 그러면 오십이 되고요. 빼주면 십이가 남습니다. 여기에 있는 오를 내려서 백이십오로 계산해 줍니다. 다섯 번이 들어가서 백이십오가 되면 딱 떨어집니다. 이때 소수점을 이렇게 올려주면 이 점 오가 나옵니다. 자연수 나누기 소수 계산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 방법은 분수의 나눗셈으로 바꾸어 계산합니다. 오 나누기 일 점 이오입니다. 오를 분수로 나타내보면 백분의 오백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여기에서 왜 분모가 백인 수로 나타냈냐면 여기에 있는 일 점 이오를 분수로 나타냈을 때 백분의 백이십오로 나타낼 거기 때문에 똑같이 분모가 같은 분수로 나타내야 나눗셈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므로 백분의 오백 나누기 백분의 백이십오로 나타냈습니다. 분모가 서로 같기 때문에 분자끼리의 나눗셈으로 나타내면 오백 나누기 백이십오입니다. 나눗셈을 해주면 네 번이 들어갑니다. 오, 사, 이십, 사, 이, 팔, 영, 오. 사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방법입니다. 나누어지는 수와 나누는 수에 똑같이 십 또는 백을 곱한 후 계산하고 몫의 소수점은 옮긴 위치에 맞춰 찍습니다.
똑같이 오 나누기 일 점 이오입니다. 여기에서 똑같이 곱해줍니다. 백 배를 해줄 겁니다. 왜냐하면 여기에 있는 일 점 이오가 소수 둘째 자리이기 때문에 자연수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똑같이 백을 곱해줍니다. 그러면 오백 나누기 백이십오의 계산이 됩니다. 나누어주면 사가 됩니다. 세로식으로 나타내 보겠습니다. 오 나누기 일 점 이오입니다. 똑같이 백을 곱해주면 오른쪽으로 두 칸 이동해줍니다. 두 칸 이동했을 때 없는 자리에는 영, 영을 채워줍니다. 그러므로 오백 나누기 백이십오가 됩니다. 오백 나누기 백이십오를 하면 사로 딱 나누어 떨어집니다. 결과는 몫은 사가 나옵니다. 이상으로 육 학년 이 학기 이 단원 소수의 나눗셈 단원 핵심 정리가 끝났습니다. 여러분들이 바르게 이해했는지 확인하고 부족한 부분을 영상을 다시 들으며 보충하도록 하세요. 다음 단원에서 또 우리 함께 공부해요.